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엉클쭈 쭈아저씨와 누구?
고양이 공주님.
예, 우리 공주님입니다. 오늘 여기서 키라, 기라, 이게 어디냐? 여기입니다, 여기. 대한건축사협회. 여기서 여기 지저분해. 소포가, 소포가 아니라 무슨 여기 왔습니다. 오, 좋아! 이렇게 들었네요, 이렇게. 달력이 들은 것 같은데. 일단 이 쓰레기는 여기다 놔두고, 네. 아, 이게 처음에 그 합격했을 때 기분이랑, 기분과는 약간 사뭇 다른, 요즘에 이제 그 좋은 기분도 많이 없어졌기 때문에 사뭇 다른데, 뭐 이런 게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이렇게 건축사 자격 등록 및 협회 회원가입 안내. 건축사 자격 취득을 축하합니다. 당연히 축하받아야지. 네. 대한건축사협회. 건축사 자격 등록 및 실무교육 안내. 건축사 등록은 건축사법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갱신 등록. 뭐 이거 하여튼 다 돈 내, 돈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교육 이수 시간, 건축사 교육원, 윤리교육 오 시간, 전문교육 스물다섯 시간, 자기개발, 개발 열 시간, 대한건축사협회 회원가입 안내. 음, 대한건축사협회 회원가입도 하고, 정회원 가입 절차
구독.
좋아요. 정회원 신고서 뭐 이런 거 작성해서 대한건축사협회에 가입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구독.
저 이 회 합격했기 때문에 건축사 최종 합격자 특별대출 케이비 하나은행
제이 화 건축사 최종 점수.
최대 일억 원 신용보증서 담보, 신용대출 최대 오천만 원, 창업자금 대출 최대 일억 원, 사업자 등록 신청 전 창업자금 대출, 본부 특임금리 협의 중. 이, 이율이 얼마야? 음. <clears throat> 이율이 얼마라고는 안 써있네.
구독.
예, 그냥 담보대출 받는 게 훨 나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담보대출이 더 싸지 않겠습니까?
구독.
네.
구독.
네, 케이비 하나은행에서 오천만 원, 천만 원 대출을 해준다는, 아, 이게 드디어 이게 왔습니다.
구독. 구독.
조용히 안 해?
넵.
어. 건축사 자격증.
구독.
국토교통부. 국토교통부. 아, 진짜.
구독,
이거, 이런, 이거, 이름, 이런, 이런 걸 좀 가려야 된다.
구독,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건축사 자격증. 이름, 생년월일, 취득일, 건축사법.
구독,
어? 뭐, 그게 등록번호 그런 게 없네? 어? 뭐야, 이거? 이게 다야? 이거밖에 없었는데?
구독,
아, 아, 자격번호가 위에 있네. 아, 이게 수첩을 안 주고 그냥 요런, 요런 상패를 주네요. 네, 요런 상패를 줍니다. 요런 상패를 줘요. 아, 하여튼 요런, 요런 상패를 주는데, 요 위에 자격번호가 있는데, 요건 제가 가릴 겁니다. 건축사법 제팔 조 및 같은 법 시행령 제오 조 일 항에 따라 위와 같이 건축사 자격을 부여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 그 국토교통부 장관 우리 김현미님. 자격 수첩이 아니라 그냥 요거 하나로 주는 것 같습니다. 이제 네, 건축사 자격증 해가지고 자격 수첩이 아니라 그냥 요 상태 같은 거 수첩이 없는 게 좀 아쉽네요. 네. <clears throat> 하긴 요거 집에 액자로 붙여놔야 되겠습니다. 네. 하여튼 요거 두 개 들었는데, 네. 하여튼 요번에 내년에도 또 준비하시는 분들, 저같이 사 년제 졸업하신 분들 이천이십오 년 아니면 그 이상까지 연 이 회, 연 삼 회 시험이 계속되길 바라면서 많은 분들이 건축사 자격을 취득하셔가지고 행복한 건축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아, 요것도 리뷰해야 되고 할 게 많은데. 네, 안녕히 계십시오.
짜잔, 짜잔, 구독,
감사합니다. 저희 공주님이 준비한 걸 제가 안 보여드렸습니다. 한번 공주님 보여주세요.
구독.
네, 저희 공주님이 <laughs> 준비한 겁니다. 구독, 좋아요 하는 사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